도는 아무나 닦는 게 아닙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요, 도를 아십니까?
도를 아십니까?
입니다. 네, 사람들의 수많은 견해가 있어요.
그렇죠?
네, 선생님 진실을 말해 주십시오.
제가 신의 엑소시스트 18회에 보면 도를 아십니까? 예. 그 종교에 빠져서 아주 정신분열이 오고, 굉장히 고생을 해가지고 그 사례자하고 저하고 인연이 들어서 솔루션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대학교 때 골목에 편의점이 있는데 그 지나가다가 도를 아십니까 하시는 분들이, 아, 조상이 이렇게 앞을 서갖고 이랬는데 그냥 있으면 안 좋다.
네,
이래 자기들 이제 무슨 회관 같은 데 가보자.
네,
사무실에 가보자 해서 갔는데 거기서 바로 제를 지내고 막 이랬대요.
네,
거기서 한 3, 4년을 뭐 도를 닦았는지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사람이 정신분열이 오고 자기가 신이라 하고 아주 그 뭐 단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거기에 들어가서 아주 고생을 많이 해갖고 왔는 그런 사례자도 있어요.
예,
보면. 그래서 솔루션을 하고 나섰지만 도라는 거는 권한다고 닦는 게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음,
스스로 자기가 자기를 성찰하고 자기가 자기를 발견하고자 할 때 그 도라는 것은 깨침도 있고 또 어떤 자기만의 어떤 세상도 있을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도를 아십니까는 제가 봤을 적에는 이거는 뭐 전도도 아니고 아닌 것도 아니고 교회도 아니고 이건 무속도 아니고 재 지는 거 보면은 무속인 행사를 하는 것 같고 어떻게 보면은 교인 같기도 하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진짜 도를 아시는지 종교를 아시는지 도를 묻고 싶습니다.
네.
저는.
자, 선생님께서 아까 말씀해주신 이제 정신분열까지 왔다고 하는데, 그 도를 아십니까에 이제 가게 돼서 이제 뭐 제를 지내고 제사를 지내고 뭐 조상 이야기를 꺼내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문제의 핵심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그렇죠. 글쎄요. 조상을 불러내리기는 불러내리는데 어떻게 천도하는 방법이 잘못됐는지 뭐 저는 거기를 안 가봐서 모릅니다만은 지금 여러 우리 사례자들이나 제 주변의 상담자들 보면 도를 아십니까에 진짜 처음에는 국회가 갔는데 끝이 아주 안 좋게 이렇게 끝나는 거 보면 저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같은 저도 무속인이고 종교인으로서 이해가 안 갑니다.
음,
뭔가를 조상을 불러놔놓고 마무리를 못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적에는.
그래서 잠자는 귀신만 잔뜩 깨워놓고, 또 그거는 또 제를 한 번 지내는 게 아니고 뭐 수십 번 지내는가 보던데.
이 사이비 종교라고 하는데 뭐 보통 이제 어떤 기독교의 감투를 쓴 어떤 사이비들이 많이 이제 논란이 되었었고, 영화 사바하에서 보면은 어떤 뭐 지국천왕을 모신다든지 뭐 불교의 행세를 하고 어떤 장군을 모신다든지 뭐 연꽃처럼 산다든지 뭐 그런 이상한 조금 이제 우리 현실 세계에서 알 수 없는 영역들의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도를 아십니까에 대한 이야기들이 조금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갑자기 누군가 역 앞에서 어디 버스 정류장에서 서성일 때 다가와서 뭐 참 복 있게 생겼다로 접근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어, 음,
저희가 좀 어떻게 어떤 태도를 지녀야 될지 좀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음. 돈은 아무나 닦나. 어? 돈은 아무나 닦나. 무속인 되려고 도 닦는 것도 아니고, 목사 되려고 도 닦는 것도 아니고, 어? 그래서 도를 권하고, 복 많다고 도를 닦는다. 이거 말도 안 되고. 제가 봤을 적에는 그런 분들이 다가오면, 첫째는 말을 같이 안 섞는 게 같이 좋고요. 특히 사회 초년생들한테 많이 그렇게 전도나 뭔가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접근을 하는 것 같더라고, 내가 보니까. 그래서 사회생활 처음 하는 애들이 무슨 지식이 있겠어요? 종교에 대해서. 아주 피해야 된다고 봅니다. 첫째는 다가서면 그냥 그 자리를 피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돈은 닦아라고 끄집어 땡긴다고 돈 닦는 게 아니에요.
어떤 뭐 문제가 힘들고 그리고 뭔가 뭐 자존감이 낮을 때 또 그런 말에 또 휩쓸리기도 쉬운데, 중심을 잘 잡으시고
그렇죠. 음,
좀 사리분별 잘 하셔서 잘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맞아. 그렇죠.
예, 이번 시간은 도를 아십니까 였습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돈은 아무나 닦는 게 아닙니다. 네.